쓸모왕.
노쇼로 흥한 자, 노쇼로 망한다. 호날두 호텔이 사람들이 안 와 문을 닫을 위기에 놓이자 한 국내 네티즌이 한 말입니다. 지난해 방한 경기에서 얼굴을 전혀 보여주지 않았던 호날두가 이제는 자신의 호텔의 사람들이 얼굴을 보여주지 않아 망하게 되었다는 뜻이었습니다. 스페인 매체 아스는 지난 10일 코로나 대유행으로 인해 호날두의 호텔 사업이 불확실한 미래에 직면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호날두는 축구선수 은퇴 이후에 삶을 준비하겠다면서 자신의 브랜드인 CR7을 만들었습니다. CR7은 축구와 패션, 액세서리, 향수, 속옷, 베이커리, 심지어 모발 이식 사업까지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CR7을 홍보하겠다는 목적으로 호텔 사업까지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호날두는 이 호텔 사업에 무려 4천만 달러, 한화로 약 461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포르투갈을 시작으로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성공적으로 개장하고 올해는 미국 뉴욕과 모로코에 진출하고 내년에는 파리와 이후 맨체스터에도 오픈할 계획이었습니다. 호날두는 전세계 10개 도시에 총 3,500개 객실을 늘리겠다고 큰소리치며 여기에 총 3,200억 원을 쏟아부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이 같은 호날두의 꿈을 산산조각 내버렸습니다. 최근 호날두가 처음 개장한 호텔은 관광 수요가 80% 이상 감소하면서 몇 달째 문을 닫고 있습니다. 관계자는 코로나 사태가 개선되더라도 호텔이 다시 문을 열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리스본에 설립한 호텔도 객실 요금을 절반으로 내렸지만 여전히 어렵다고 했습니다. 결국 지금과 같은 상황으로 인해 호날두는 엄청난 손실을 피할 수 없으며 그동안 계획했던 모든 호텔 사업은 물거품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우리 네티즌들은 한마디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쌤통이다 날강두. 호날두는 한국에서 리오넬 메시와 함께 가장 많은 인기를 누린 슈퍼스타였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노쇼 사건 이후 호날두는 분노의 대상이 되며 우리 국민들에게 호날두와 날강도의 합성어인 날강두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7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선 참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많은 한국 팬들은 상암을 가득 메우며 호날두를 보기 위해 열광했지만 호날두는 45분 이상 출전한다는 조항을 무시하고 단 1분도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과 한마디 없이 집으로 돌아간 호날두는 SNS에 런닝머신에서 뛰는 사진을 올리며 집에 돌아와서 좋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유벤투스 사리 감독은 호날두가 뛸 예정이었는데 근육 상태가 좋지 않아서 출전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거짓말이었습니다. 결국 호날두는 한국에서 영원히 씻을 수 없는 최악의 선수로 낙인 찍혔고 5천만 한국 팬들이 안티가 되었습니다. 단단히 화가 난 한 국내 축구팬은 호날두 인스타그램에 이 같은 댓글을 남겼습니다. 당신은 한국 어린이들에게 큰 실망감을 주었다. 언젠가는 당신의 행동을 후회할 날이 올 것이다.
월드스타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당신은 이제 적어도 한국에선 월드스타가 아니다. 아직도 앞자리 어린이에 실망하는 모습이 눈에 아른거린다. 또한 호날두의 라이벌 리오넬 메시를 언급하며 호날두보다 메시가 인성으로 보나 실력으로 보나 훨씬 더 대단한 선수라고 비꼬는 댓글도 달렸습니다. 호날두가 어릴 때 자신의 우상이라고 했던 손흥민도 노쇼 사건 이후 호날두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언팔했습니다. 손흥민은 노쇼 사건이 터지기 전 유벤투스와 토트넘의 아시아 투어 경기에서 유니폼을 교환하며 경기 후 손흥민은 호날두 인스타그램 계정까지 팔로우했습니다. 하지만 노쇼 사건 이후 바로 언팔한 것입니다. 호날두 행동은 기본적인 인성과 팬들이 중시했던 손흥민에게도 납득할 수 없는 처사였습니다. 그러면서 언론과 팬들 사이에서는 호날두와 손흥민에 대한 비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호날두는 자신의 브랜드를 만들어 호텔 사업을 무리하게 확장하려고 할 때 손흥민은 100억이 넘는 자신의 돈으로 춘천의 유소년 축구센터를 지었습니다. 이 축구센터는 미래의 한국 축구 인프라를 위해서 순전히 자비로 지은 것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유소년들에게 전액 무료로 운영되고 저소득 다문화 자녀들을 위한 교육도 하고 각 지역마다 체험 캠프도 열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집이 먼 아이들에게는 50평이 넘는 고급 아파트에서 머물며 숙식을 해결해 주었습니다. 이 축구센터를 지은 것은 손흥민과 손흥민의 아버지가 함께 계획한 것이었는데 처음에 지을 때 많은 사람들이 미쳤냐고 말하며 왜 그렇게 많은 사비를 들여 공사를 하냐고 물었다고 했습니다. 이에 손흥민의 아버지는 경제적으로 여태껏 어렵게 살았지만 돈은 쌓아놓으면 종이에 불과하지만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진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투자를 아끼면 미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아버지는 튼튼한 기본기를 가르치면서 인성교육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1년에 100권의 책을 읽는 그는 자신이 먼저 책을 읽고 밑줄을 치며 직접 펜으로 토를 달았습니다. 그 중에서 엄선된 30권의 책을 손흥민에게 읽게 하고 책 속의 겸손, 예의, 배려, 성실 등을 가르쳤습니다. 이 같은 방법은 대안학교 형태로 운영되는 손축구 아카데미의 커리큘럼에도 고스란히 들어갔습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언어에 집중하고 독서와 인성교육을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손흥민 아버지는 이 같은 철학과 투자로 손흥민 외에도 7명의 유소년 축구 선수들을 유럽에 진출시켰습니다. 손흥민은 휴가 때면 어김없이 춘천으로 와서 손축구 아카데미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고 축구화를 선물한다고 했습니다. 손흥민과 호날두는 인성 자체가 달랐습니다. 최고의 축구 실력을 갖췄음에도 호날두는 탈세와 성추문 등 수많은 사건을 일으키며 인성에 문제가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최고의 축구 실력을 보여주며 어떠한 루머에도 휘말리지 않았습니다. 지난 3월 영국 가디언지는 이 정도의 능력과 겸손까지 겸비한 선수는 정말 드물다며 손흥민의 놀라운 실력뿐만 아니라 훌륭한 인성까지 극찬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초반 폭발적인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신은 손흥민의 이 같은 놀라운 모습을 손날두와 연결시켰습니다.
스페인 매체 아스는 손흥민은 그의 닉네임 손날두처럼 더 빠르고 더 결정력 있게 돌아왔다. 그는 호날두와 매우 닮았다. 빠르고 윙어이고 7번을 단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호나우두, 축구황제 호나우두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아스는 손흥민에게 또 다른 사람들은 손나우두라고도 한다. 조제 무리뉴 감독이 지난 시즌 번리전에서 단독 돌파 골을 넣은 손흥민을 향해 내 아들은 그를 손나우두라고 부른다고 말하면서 유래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이같이 손흥민은 역사상 최고의 선수라 불리는 호날두와 호나우두와 비교될 정도로 월드 클래스 선수로 성장했습니다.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손흥민의 아버지는 월드 클래스란 이름을 함부로 붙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네딘 지단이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처럼 천부적인 재능을 지닌 선수들의 몸값은 1000억대를 그냥 넘긴다며 이 정도 돼야 비로소 월드 클래스가 됐다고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지난해 피파 산하 국제스포츠연구센터가 공개한 손흥민의 몸값은 1,300억 원으로 시장 가치는 최소 1,200억 원에서 1,600억 원에 달한다고 분석되었습니다. 드디어 손흥민의 아버지가 인정하는 월드 클래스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손흥민의 몸값은 전성기가 지난 호날두의 몸값을 이미 추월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10일 발표된 유럽리그 파워 랭킹에서 9위에 랭크되며 레반도프스키와 호날두보다 높은 순위에 올랐습니다. 또한 유럽 5대 리그 통합 베스트 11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손흥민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로 말한 아버지의 가르침 중에 호날두가 꼭 들었으면 좋았을 법한 말이 있습니다. 뛰어난 재능보다 인성이 먼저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